컴백 축하드리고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그 오늘이 데뷔 백 일인데 사실 그동안 오 세대 루키라는 수식어도 얻었고 좀 그동안 삼 개월 동안 이렇게 달려온 성과를 자평해보자면 어떤지 궁금하고, 또 이제 그 이번 컴백에 앞서서 블랙핑크와 트와이스 등 선배 그룹들이 굉장히 좀 컴백을 많이 했는데 데뷔 첫 여름을 맞아서 좀 이프아이가 어떠한 매력으로 좀 팬심을 공략할지도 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일단 지난 백 일 돌아봤을 때 어떤지 답변 먼저 드릴까요? 네.
저희 지난 백 일에는 저희가 첫 데뷔를 이뤘다 보니 이제 이제 컴백을 하면서 이제 이프아이는 진짜 이제가 시작이다. 이제 데뷔 때보다 훨씬 더 많은 노력과 관심을 기울여서 최선의 컴백을 만들어보자 하는 마음가짐으로 이 Sweet Tang 앨범 준비에 열심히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일단은 우리 이제 시작이니까 돌아, 돌아보기보다는 앞을 보고 가자 하신 것 같고요. 그렇게 해서 지금 처음 여름 시즌 맞이하시는 거예요. 질문도 주셨는데 이번 여름 우리는 이것이 우리의 무기다 있을까요?
어, 아무래도 아까 무대 보셨으면 아, 아시다시피 저희의 퍼포먼스가 정말 강력한 무기인데요. 이번에 저희가 여름 맞이해서 조금 멋있으면서도 시원한 안무로 돌아왔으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맞아요. 뭐 너딜 때부터도 그렇고 퍼포먼스를 워낙 잘하기로 또 잘 알려져 있으니까요. 여름에 준비한 퍼포먼스 얼마나 많은 분들께 가닿는지 저도 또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또.